안녕하십니까. 시월 삼십일일 수요일 투데이 광명입니다. 먼저 오늘의 첫 번째 소식입니다. 개발제한구역으로 묶인 지역에 사는 주민들은 불편함이 있어도 수리하거나 고치기가 쉽지 않은데요. 광명시는 최근 올해 개발제한구역 주민지원사업으로 추진한 하안동 안터길 확포장공사를 완료했습니다. 개발제한구역 주민지원사업은 일반 지역에 비해 상대적으로 생활 불편을 겪고 있는 개발제한구역 주민의 열악한 생활환경을 개선하는 사업으로 국토해양부에서 사업비의 칠십 퍼센트를 국비로 지원받아 추진됐습니다. 안터길 확포장공사는 이천십일 년 초 하안 일동 시민과의 대화 때 나왔던 건의사항으로 폭 팔 미터로 설치된 도시계획도로 종점부 이후 차량 통행이 어려웠던 폭 이 점 오 미터 도로를 폭 팔 미터로 확장하고 길이를 오십사 미터 연장했습니다. 광명시에서는 앞으로도 개발제한구역 주민들이 많은 혜택을 받을 수 있는 사업을 발굴하는 데 최선의 노력을 다할 계획입니다. 광명시가 안양천 둔치를 더욱 다양하게 활용하기 위해 용역 중간보고회를 삼십일일 광명시 중회의실에서 열었습니다. 삼십일일 오전 열 시 삼십 분부터 열린 안양천 둔치 활용 방안 용역 중간보고회에는 양기대 광명시장과 박성권 부시장을 비롯해 한국공공자치연구원 연구원들과 복지문화국장과 도시환경국장, 건설교통국장, 미래전략실장 등 광명시 아홉 개 실국장들이 참석했습니다. 이날 보고회에는 한국공공자치연구원 김원수 책임연구원의 용역보고와 참석자들의 질의응답, 의견 나눔 시간으로 진행됐습니다. 한편 광명시는 현재 안양천 둔치에 자전거 도로나 게이트볼장, 농구장, 꽃밭 등을 만들어 활용하고 있지만 둔치의 일부분만 활용되고 있다는 시민들의 지적에 따라 앞으로 안양천 둔치를 시민들의 쉼터로서 다양한 활동을 할 수 있는 공간으로 활용하는 방안을 모색하고 있습니다. 최근 우리나라 결혼 이주 여성이 이만여 명을 넘었다고 합니다. 그만큼 우리나라 역시 다문화 사회로 나아가고 있다는 증거인데요. 삼십일일 광명시 종합사회복지관에서는 제이 회 결혼 이주 여성 가요제가 열렸습니다. 결혼 이주 여성들에게 건강한 여가 문화 활동을 적극 참여시킴으로써 자신감과 성취감을 높여 한국 생활의 적응력을 향상시키고 지역사회의 관심을 이끌어 지역 통합의 장을 마련하고자 진행된 제이 회 결혼 이주 여성 가요제는 양기대 광명시장과 참가자 여덟 개 팀, 결혼 이주 여성 가족 및 친척, 문화교실 회원 등 총 이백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진행됐습니다. 제이 회 결혼 이주 여성 가요제는 한국마사회 광명지점 문화교실의 기타 공연과 벨리댄스 축하 공연을 시작으로 가요제와 시상식 순으로 진행됐습니다.
가요제에는 여덟 개 팀이 참가해 트로트와 발라드, 댄스 등 다양한 장르의 한국 가요를 부르며 그동안 갈고 닦은 노래와 춤 솜씨를 뽐냈습니다. 한편 광명시는 다문화 시책을 체계적인 시스템으로 만들어 이주민의 문화를 이해하는 것을 넘어서 그들의 책임과 권리를 지원하고 우리 사회에 적응하도록 돕고 있으며 친정 방문 사업과 출산용품 지원, 요리교실, 한국어 교실 등 문화 적응 사업을 전개하고 있습니다. 오늘 아침 서울의 기온이 이 점 팔 도까지 내려가고 설악산 산간 지역은 영하 칠 도까지 떨어지는 등 전국이 초겨울 날씨를 보였습니다. 이번 추위는 이 일 오전을 고비로 평년 기온을 회복하다가 주말인 사 일에는 또 전국적으로 비가 예상된다고 하니까요. 옷차림 든든히 해서 감기 걸리지 않도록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이상으로 투데이 광명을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